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학 그래프 계산 문제 특강 우리 파트 삼 사십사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실까요? 자, X재 시장 수요 함수와 공급 함수가 각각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어, 공급 함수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 Q는 삼백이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평이야, 수직이야? 수직이지, 수직. 왜냐면 Q가 삼백으로 일정하니까 가격이 비싸던 싸던 나는 무조건 삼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큐에스는 삼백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됐죠? 자, 이때 수요 곡선은 이렇게 우하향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큐디 이렇게 있죠. 자, 정부가 거기 보시면 X재 한 단위당 백 원의 세금을 소비자한테 부과했어요. 종량세를 소비자에게 부과를 했습니다. 그때 자중손실은 이렇게 했네요. 여러분, 수요 곡선이 이렇게 하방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영, 일, 이를 찾으셔야 되는데 여기가 원래 영, 일, 이 이렇게 볼까? 여러분 여기 잠깐 볼게요. 복습용 공급 곡선이 있고 수요 곡선이 있고 조세를 부과해서 소비자한테 부과하면 수요 곡선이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영, 점점점점점에서 여기가 이, 여기가 일. 일이 소비자가 내는 가격이고 이가 생산자가 수취하는 가격이거든요. 그럼 요거를 여러분 이렇게 수직으로 한번 바꿔봐. 그럼 영과 일이 같게 되고요. 여기는 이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가격이 이만큼 떨어지고 조세 크기는 요 높이의 크기가 되는 것인데, 아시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요 삼각형 있잖아. 요 삼각형. 이게 바로 조세 부과로 인한 초과 부담이고 자중 손실 아니겠습니까? 근데 deadweight loss입니다. 아니면 excess burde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자중 손실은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발생한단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근데 여기 보세요. 거래량이 삼백에서 변화가 없어. 자중 손실 빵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간단한 문제입니다. 아, 공급 곡선이 수직이구만. 거래량이 감소가 없구만. 그러면 자중 손실은 빵이겠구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직접 구하세요. 뭐 그런 얘기는 아닌 거죠. 자, 이렇게 보시고 다음 시간에 사십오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